어, 십 톤, 구칠칠 십 톤이고요. 김대입니다. 김관리선입니다. 예. 어, 칠백 마력이고요. 어, 디노라가 있고요. 어, 김사카대고요. 어, 이탈 방지, 이탈 방지가 되어 있고요. 어, 스러트가 사, 삼팔오에, 삼팔오의 주력이 사백이십입니다. 두, 어, 양날 스크루고요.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앞에 뒤에요. 어, 피티오가 되어 있고, 어, 피티오가 되어 있고, 펌프가 되어 있고, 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머플러가 그, 이게 칠백 마력인데요. 먹연기가 좀 있어가지고 머플러를, 어, 특허품으로, 어, 했습니다. 특허품이라고 하면 못 알아먹겠죠. 이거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이거 비밀이고요. 어, 상당히 이, 어, 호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에 세척을 저희가 이렇게 했습니다. 세척을 했는데 아주 그 상당히 개선, 많이 개선됐죠. 예, 상당히 개선됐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보자. 오일 쿨러가 돼 있고요. 브레이크가 시설돼 있고요. 파이프라인으로 돼 있고요. 오일 쿨러가 시설돼 있고요. 음, 솔밸브, 배터리, 오일 탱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이거 어, blow-by 가스입니다. Blow-by 가스. Blow-by 가스 되고, 어, 머플러입니다. 예, 머플러 완전히 개정된, 어, 특허품입니다. 어, 체크 밸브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육십오 잡수 펌프고요. 피티오고요. 솔밸브고요. 펌프고요. 파이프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자, 이건 메카니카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스러트 삼팔오에 사백이십 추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십시오. 호스들이 별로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란 윈치죠. 노란 윈치죠. 음, 파이프, 호스가 보십시오. 호스도 거의 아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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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흥, 뭐, 해남, 뭐, 어디 어디, 대한민국 천지를 가보십시오. 예, 이렇게, 예, 견고하고 깨끗하게, 예, 이게 메카닉 오일통입니다. 이거는, 어, 바우스로트 오일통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씨씨티비, 어, 헬스트레이너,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조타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조타기 펌프고요. 알테네타 발전기죠. 충전기죠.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호스는 포와야로 했습니다. 투와야가 아니라 포와야입니다. 포와야. 어, 메이커 한번 보여드릴까요? 메이커가 안 보이네. 아, 마이크가 뒤집어져 갖구나. 아, 이렇게 돼 있고요. 보조 탱크고요. 보조 탱크가 돼 있고요. 어, 구칠칠입니다. 윈치고요. 어, 조타기가, 어, 조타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조타기 실린다가 이렇게 해놔. 그 다음에, 어, 어, 인버터입니다. 십 점 사 인치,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십 점 사 인치가 아니라 십 점 오 킬로그램짜리 유압호스 라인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죠? 어, 이렇게 유압 라인을 이렇게 해서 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채취 라인, 미세 조정, 알피엠, 그러니까, 어, 채취기 알피엠을 미세 조정하는 겁니다. 아, 사카대 발브, 전자 시스템입니다. 예, 인버터 스위치, 메인 스위치, 어, 충전 스위치, 충전 에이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장비가 하나 안 와가지고 지금 아직 못했습니다. 이렇게 했습니다. 보십시오. 계단. 여기는 초사입니다. 진도군, 아, 의신면 초사입니다. 진도군 의신면 초사입니다. 여긴 진도입니다. 저희는 동구엔지니어링, 지구엔지니어링입니다. 이렇게 됩니다. 크레인을 놓고 해서 크레인 다이를 만들었습니다. 엔진이고요. 칠백 마력이고요. 에, 일렉트, 어, 미디어 하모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주 docking revolution, total, 아, global total solution, 예, 씨씨티비 이렇게 돼, 녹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진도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동구 엔지니어링입니다. 지구 엔지니어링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설명 안 할게요. 여기 이 줄이 터졌습니다. 요 줄이, 예, 이게 지금 십 밀리미터, 예, 십 밀리미터 줄인데요. 한번 묶어놓고 우리가, 아, 스로트 테스트 했더니 오늘, 어, 터졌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구칠칠입니다. 김배입니다.